이렇게 딱
참, 이거 어디 보이네.
그래 저쪽에 수도원 쪽에 가면 저기 어, 저기 한 바퀴 딱 돌고 그래가지고 어 이래가 가라는데 왜 안 올라가?
아이고, 벌써 해결됩니다 지금. 그리고 화이팅 화이팅. 우리 병수선생님 허리도 아픈데 잘 걷고 계시네요. 저도 허리가 안 좋아서 지금 있는데 오늘 남자 둘이서 허리가 별로 안 좋습니다.
뭐야, 뭐 방송하고 있어요.
아, 예, 실시간 일삼 유튜, 유튜브 방송하고 있습니다.
뭐 유튜브?
자, 앞으로 가볼까요?
아이고, 우리 방송 탈라.
아, 오늘, 오늘 대장을 맡으신 한현순 선생님, 자, 반가, 반가.
아, 난 방송 타기 싫은데. 롤롤랄라. 안녕하세요.
자, 아이고, 오늘도 멋지게 입고 나오신 조태순 선생님, 반가, 반가.
제가 가장 멀쩡합니다, 지금.
그리고 오늘 또, 먼 데서 오신 또, 김병 선생님하고 우경민 선생님도 열심히 걷고 계십니다, 지금. 등산 시작 십 분 만에 옷 다 벗었어요. <laughs> 나중에 또 봬요.